네, 골관절염 치료됩니까? 계속 궁금하신 것 같아요. 치료가 되냐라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뭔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써봐도 그 순간에는 왜 찌릿찌릿하고 시원한 느낌이 있지만 치료하고 약간 거리가 멀었다. 자, 그러면 골관절염 치료되나요? 시원하게 대답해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Yes. 반말 아닙니다. 자, 여러분, 골관절염 치료됩니다. 가장 듣고 싶은 이야기. 왜? 지금까지 이 골관절염 때문에 한 번 생긴 염증은 멈추질 않거든요. 주변 조직의 인대와 주변 근육을 다 마모시킬 때까지 일단 한 번 생기면 파괴될 때까지 멈추지 않아서 계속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염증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자, 오늘 가장 알아봐야 될 게 어떤 거냐면 대다수가 관절하게 되면 뼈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꽤 많았으나 뼈와 뼈를 잇는 관절, 그 사이에 연골이 마모가 되면서 뼈와 뼈끼리 부딪혀서 그 주변에 염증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통증이 오고 붓고 물이 차는 현상들이 생기는 겁니다. 평생 관절을 잘 쓰는 방법은 아마도 가장 두꺼운 연골이 3mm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연골을 아껴 쓰는 방법인데요. 상식적으로 우리는 이 연골은 한번 마모가 되면 더 이상은 방법이 없다라고 아셨겠지만 전문기관을 갔을 때 방법은 달라집니다. 이 연골세포를 증식시킬 수 있다. 오늘 그 방법을 저희가 선택할 수 있도록 알려드린 건데 초음파를 통해서 가장 간단하게 집에서 20분씩 쓰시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어요.
네.
연골을 증식시켜? 아니 어떻게 증식시키는데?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전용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꼭 쓰셔야 되고요. 전용제를 이제 프로브에 그대로 짤 건데 이거 그냥 한 번 했을 때 이렇게 충분한 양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강도를 선택을 하시고 시간을 선택을 하시고 작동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부터 관절 88, 닥터 88이 시작이 됩니다. 자, 원하시는 부위, 그러니까 예를 들어 통증이 있는 부위, 연골이 있는 부위에 그냥 가져다만 주시면 초당 100만 번의 초음파가 여러분 저의 세포막을 자극을 하면서 계속해서 연골을 활성화를 시키고 연골을 계속 자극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따로 연골을 우리가 운동시킬 수는 없잖아요. 알아서 운동을 시켜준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깊숙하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뭔가 방해받지 않고 들어가게 해주는 게 그 겔의 역할이 되는 거고 연골까지 그러니까 방해 없이 직접적으로 운동을 시켜주는데 그 역할을 초당 100만 번의 진동을 통해서 연골세포를 증식을 시킵니다.
그죠?
연골을 잘 쓰는 게 평생 관절을 잘 쓰는 방법이다. 내 관절을 잘 쓰기 위해서는 내 연골 아껴 쓰셔야 되는데 그 연골세포를 증식을 시키고 초음파 에너지를 인체에 전달시켜서 연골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게 이게 바로 골관절염의 치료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닥터88입니다. 자, 그 유효성을 어떻게 확인을 했냐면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골관절염이 있게 되면 흔한 증상 중에 이 세 가지가 나와요. 관절에 물이 찹니다. 또 관절 연골세포의 파괴 정도를 나타낸 단백질 양이 늘어나게 되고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PG2라는 게 막 증가가 되는데 이것들이 감소가 됐다. 임상시험 결과를 가지고 있는데 수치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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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병원을 통해서 91.7%, 90.9%. 이걸 전부 다 다른 거와 병행을 한 게 아니라 닥터 88을 썼느냐 안 썼느냐를 가지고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받고 식품의약품 안전처 식약처를 통해서 치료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너무 편하지 않으세요? 치료 의료기기를 내 집에 하나 놓게 되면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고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데 하루에 딱 20분이에요.
네.
하루에 20분만 집에서 편안하게 여러분들 치료하시면 되는 거예요.